활꽃게 숫꽃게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활꽃게 숫꽃게 1kg 판매합니다. 당일 잡는 싱싱한 활꽃게, 제철 맞아 가득한 수율을 자랑하는 숫꽃게. 제철 맞아 가득한 수율을 자랑하는 숫꽃게입니다. 달달하고 뽀얀 속살이 아주 가득해요. 여기에 고소하고 녹진한 내장은 덤. 꽃게탕, 꽃게찜, 꽃게무침, 양념, 간장게장 등등 어떻게 해먹어도 맛있어요. 활숫꽃게 제품 정보입니다. 아이스팩 빵빵하게 넣어 신선함을 유지한 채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됩니다. 활꽃게 숫꽃게 1kg, 판매가격 29,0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2kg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활꽃게 숫꽃게 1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